왔다, 막 허벅지를 갖다 막 들어 워메? 아하 아하 아하. 노란 딱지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오메 오 오 어허 어 어 아하 어허 어. 자, 조또류야 잘 있어라. 어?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니 이도류가 검을 두 개 든다고 해도 씨발 너를 다시 만날 일은 없어. 개 씨발 조또류. 리니지 투엠의 가장 패배작. 이도류가 좋았던 기억은 옛날에 트리플 슬래시 딱 있었을 때 그때 스킬 데미지 복 존나 들어갔을 때 그때 말고는 없어요. 야, 이거 뭐, 뭐 선택해야 돼 이거?
어, 넌 없어, 없어.
그럼 뭐 어떻게 해 이거?
그냥 넘겨야지. 그건 선택 안 해야지.
아, 클래스는 필요가 없어? 와우, 린드비오르 스팅거. 어, 살아있구나 얘가. 어? 이신화검이라고 더 비싼 건 아니겠지?
어, 할, 어, 아니야.
이렇게, 이, 이거 맞지 남녀야? 간다 이걸로 해.
응, 맞아, 맞아.
나 잠깐만.
충전도, 충전도.
어.
시그마.
야 잠깐만 남녀야.
응?
내 클래스 카드 전설 있으면은 저거 바꿀 수 있지 않냐?
근데 그 전설이 이도류여야 돼.
이도류면 그 지금 일반 빵꾸 채울 수 있어?
그치?
그걸 왜 지금 말해주냐? 그럼 아까 영웅 두 장 했던 거 안 했지. 아, 쟤 뽑기하다.
아, 영웅. 아, 그거는 근데 싸구려 박스여가지고.
아니 전설 전 아니 전설 전설.
나도 이거 보고 생각나긴 했는데. 아, 어쨌든 근데 그것도 바꿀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 이거, 이거 하나.
야 씨발 이거 바꿔줬었네.
다른 거는 못 바꾸고 이거밖에 안 돼.
야 이거는 말을 해줬어야지 남녀야. 하나를 더 뽑았지 돈 들여갖고.
근데 나도, 나도.
야 이거 아까 영웅 두 장을 괜히 날렸네. 아 잠깐만요. 아 씨발 좆됐네.
잠깐만. 아, 근데 저도 저건 깜빡했어요. 전설.
아 약간 영웅 두 장을 날, 날려가지고 그, 그 뭐야 저 초월한다고. 전설을 뽑고 가야 돼 이거는. 전설 나와버려라 씨발 그냥 뽑기에서. 아 영웅 하나 나왔어 개 씹새끼들. 좀 죄송한데 제가 이놈한테 좀 많이 당해갖고 이놈, 이놈만 좀 내가 하고 갈게요. 예, 희귀 다 넣어갖고 합성해야 되는데 아까 이상한 놈한테 좀 많이 당해가지고.
꼬마라니?
탄생과 바닥.
최고를 위해 노력했을 뿐이야.
아 정말 많이 힘드네 얘는. 내가 정말 많은 영웅을 초월하면서 이렇게까지 안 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아 정말 많이 힘드네.
야.
레이피어 데미지. <laughs> 아 잠깐만. 아 지금 씨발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전설이 중요한 거니까. 어? 레이피어다.
어?
악에 물든 가련하고 불쌍한
나 어차피 빵꾸 풀, 풀이 아니야 지금? 라피에르 나왔네. 씨. 음, 가영이 어서와. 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야, 게레지팩 이십 개 다 뽑고 마스터 다 뽑았는데 영웅 일곱 마리 나온 거야 지금? 돈을 얼마나 날린 거야 방금?
이걸로 나오면 돼, 이걸로.
신 앞에서 맺은
어, 나왔다!
이도류 씨발.
와!
이거지 어? 남냐?
야, 이돌로 나왔어, 그것도. 와.
아, 야, 족밥이 아니잖아. 어?
야, 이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뭐 상당히 너, 아, 아, 너 자꾸 미안, 미안한데 좀 상당히 기분이 안, 안 좋은 것 같다 너?
야. 야, 이게 된다고?
아니, 족밥이 아니야. 도전을 하잖아. 돈 존나 들여갖고. 어? 내가 뭐 땅정이냐? 어?
야.
빨리 좀 해 새끼야. 오소리 칸투야 이 씹새끼야. 지금 역사적인 순간이 나왔는데 이도류를 뽑아가지고 갖다 클체를 갖다 빵꾸를 채고 생겼는데 이 싸가지 없는 놈이 저게 말 뽐새하는 거야. 싸가지가 무지하게 없구만 이 개새끼가. 마스터 씹새끼야. 마스터 소환 하나에 칠십만 원인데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저거. 적당히 하라고 임마. 내 순간에 하, 포기를 안 했으니까. 간다 남냐 구매.
어, 고고.
자, 가봅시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자, 전섭 최초, 예, 레이피어 클체 됐습니다. 다음 주 클래스 체인지는 리니지 W, 예, 기사로 클체가 됩니다. 여러분들, 예, 스턴 많이 좀 여러분들 또 응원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팔 전설검 여러분 티지를 또 복구를 받고, 어제 새벽에 그 실패했었던 예, 아덴 정의 기사까지 컬렉을 채웠습니다. 방송 끄고. 좋습니다. 예.
아, 채웠어?
채웠지. 방송 끄고 조졌지. 백만 다이았는데 십만 다이아 남았다 지금. 어, 시원시원하게 간다. 돈에 굴복 안 한다. 얘 뭐야? 얘가 이, 얘가 전설이냐?
그 클라우디아. 어, 네가 바꿔.
강남에서 많이 봤던 얼굴인데 이거는? 개발자의 싸가지 없는 놈이 갖다가 템프로 다니는 거 아니야 이거 점오? 어? 너 혼나 진짜로. 음 스타일이 갖다 적당히 강남 스타일로 만들어야지. 씨발 얼굴에 과금 성형을 얼마나 한 거야? 어? 야, 불칸이든가 한번 볼까?
나의 복수는
아 잠시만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 제 길을 따르십시오.
땅, 땅정이 먼저 좀 볼게요. 워낙에 그 린투엠 유저분들이 땅정이 많아가지고.
빛의 뜻대로.
상정룩.
아, 땅정이의 모습이네요. 예. 와따, 막 허벅지를 갖다 막 들어, 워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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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딱지 붙는 거 아니야, 이거? 오메, 오, 오, 어허? 어, 어, 아하? 어허? 아, 씨. 자, 걸어다닐 때 모습 에르이나 보여드릴게요.
나의 복 화염을 댄 힘을 보여주마.
자, 불칸 한번 보겠습니다. 비주얼. 음, 딱 이 모습이네. 그렇게 좀 멋지진 않다. 딱 펜싱 느낌이 나네. 펜싱 느낌. 검 색깔은 진짜 좀 진짜 멋있네. 자, 스킬 좀 배울게요. 글루디말 남냐?
어,
버프를 쓰는 게 존나 많네.
어, 그럴만하다. 그럴만 적당히.
뭐야? 내가 잠깐만. 앞으로 대시기가 뭐지 이거?
슈팅 스타.
나 슈팅스타 투가 없는데?
영웅. 어, 그거는 뽑아야지. 슈팅스타 원.
레이피어니즘이, 레이피어니즘이 앞으로 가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블랑크인가, 블링크인가, 그거.
블링크.
어,
그러면은 블링크를 여기다 냅두고, 그 다음에 슈팅스타 이게 스턴인가?
슈팅스타. 슈- 어, 그래.
그 다음에 스팅이 뭐지? 스팅?
스팅이 약간 대시인데 턴은 안 넣어. 근데 얘는 써야 될 것 같아.
어? 스턴 들어가는데 스팅이?
어? 뭐야? 턴 넣, 넣었네?
얘, 얘 대검, 대검이랑 똑같은데 아예?
턴 세 개야, 그러면? 그러네. 턴 세 개네. 너, 씨.
아, 아니야 아니야. 슈팅스타가 오토로 나온 거야 방금.
그, 그치? 어, 놀래라. 나 다시 해볼게. 아, 그치. 슈팅스타 오토로 나온 거네.
어? 뭐야?
어? 야, 아니, 씨.
야, 뭐냐 방금? 시청자분들 이것만 스킬 쓰면 되나요?
아니야, 그거 말고, 그거, Penetrate? 희귀 스킬 마지막에 있는 거. 희귀 마지막에 있는 거.
이건 뭐지?
어. 걔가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이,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건가 남냐?
걔가 신화 스킬로도 강화가 돼.
봐봐봐.
어, 그럼 될 것 같아.
자, 신화 스킬 일단 써볼게요. 신화 스킬이 뭐가 이건가? 첫 번째 있는 거?
아니야, 신화 스킬은 패시브인데, 이 스킬들 지금 뭐 쓰는 것들을 다 일반적으로 전부 다 강화를 시켜줘.
아,
패시브야, 패시브.
그거 다시 누르면 제자리로 돌아가.
아, 째는 거네? 놓고.
어, 블링크를 한번 누르고 다시 누르면 제자리로 돌아가.
오, 야, 뭐야. 야, 야, 턴 존나 길어.
그러네?
씨씨 상태 이거 시간 증가돼가지고.
아.
와.
그러니까 사람 한 명 더 있으면 더 좋거든?
왜?
이게 봐봐. 네가 지금 블링크를 처음에 쓰잖아.
어.
나한테 먼저 썼다고 쳐.
어.
그럼 이 뒤에도 한 명이 더 있어.
어, 어.
그러면 여기다가 블링크를 하고 여기다가 슈팅 스타를 치고 다시 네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전진하고 이 뒤에 있는 사람한테도 슈팅 스타로 전진을 하고 블링크를 다시 쓰면 돌아갈 수 있어. 첫 번째. 그러니까 두 번 전진해서 돌아갈 수 있어. 아, 재밌겠다 이거. 야, 딜 봐.
야, 존나 생
아니 씨발 뭐?
약간 대검이랑 느낌이 좀 비슷하긴 한데.
이거 우리 어 우리 혈원 왔다. 이거 이거 문자.
응?
그거 돌시 형 저 뒤로 제 뒤로 한번 가주세요. 제 뒤로. 거기 말고 이쪽, 에 그쪽으로. 그러니까 나한테 블링크를 쓰고
응.
써봐. 그 다음에 돌시 형한테 슈팅 스타를 써, 써봐.
아, 씨야, 몰라. 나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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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놈만 패면 되지. 뭐, 뒤에 놈까지 패려 그러냐.
어, 알았어.
적당히 해. 어? 아이씨.
어, 아니, 그래 그래 그렇게 해.
아니, 뭐, 뭐,
야, 근데 킹 쓰리 존나 세네 보니까.
타겟, 타겟을 뭐 할 수도 없는데, 나는. 나는 관통해갖고 뒤에 놈까지 스턴이 걸린 줄 알았지.
그거는 아니. 야, 아 근데 너무 세다. 이, 야, 이거는 야,
왜 죽었지? 출혈 있나, 이게? 야, 나 이거 한 번만 썼는데 왜 자꾸 내 캐릭터가 돌아오지, 이거?
아 이거 연락.
나 이거 한 번밖에 안 쓸 건데?
어? 어 어떻게 했는데?
이거는 한 번 더 써도 딜은 안 들어가지, 남녀야.
어, 어. 딜은 안 들어가. 아, 그리고 일정 그것도 있어. 맞아. 최대 체력 데미지,
아, 야, 대검이 나와가지고 막 존나 패네.
어, 비례 데미지도 있어. 맞아, 맞아.
평타만 쳐도 대검이 막 존나 쳐. 나 평타만 쳐볼게, 봐봐. 이거 스킬 쓰면은, 봐봐, 대검 나오잖아, 막. 이게 신화 스킬인데, 맞지?
그게 신화스킬. 그게 신화스킬.
이게, 이게 평타거든? 이게 광역으로 맞네. 맞지?
응, 응.
피 좀 채우고 다, 다시 한번 해보자. 보니까 시청자분들 이게 신화 스킬이 companion이 광역으로 맞는 거예요. 예, 동반자가 생긴다고 방금 이제 막 겁막 휘둘르잖아. 이게 패시브로 나오는 거야, 그냥. 지속시간이 이, 이, 분 삼, 이 분 삼, 삼, 삼십 초? 면역 증강되고 무증폭, 씨씨 상태 시간 증가 감소, 광역 데미지 추가, 검 하나가 돼요, 스킬. 예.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존나 센데, 진짜.
내가 평타만 쳐볼게, 남녀야. 이거 봐봐. 여, 지금 어게인을 치고 있는데 강돌수가 옆에 피가 존나 빠져. 야, 씨발 스킬 아무것도 안 썼어. 평타. 에? 그냥 평타, 생평타. 야, 남녀 이거 평타 데미지 증폭 넣어야겠다 이거. 지폰 바꿔야겠다 이거.
아니, 근데 이게 그냥 평타가 아닐 수도 있어.
어?
왜냐면 네가 지금 지정해 놓은 건 네 개인데 다른 것들도 스킬이 많잖아.
스킬 데미지 증폭 오백사십삼인데?
저거 소환하고 때리는 것도 결국엔 스킬이니까 스킬 데미지로 들어가겠지. 스킬이지 무조건.
돌수형 뮨 하지 말아봐요.
블랙.
노뮨 노뮨.
아, 맞다, 문주야.
어, 씨발 나 다시 돌아왔어. 어?
그리고 스킬 중에 블랙 페더라고 있거든?
어.
그것도 수동으로 쓰긴 써야 돼. 그게 쿨 타임, 상대방 쿨 타임 늘리는 거야. 그거 몇 초나 늘어나나 봐보자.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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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영, 영웅, 영웅 스킬 있어.
아, 씨발 좆됐다.
블랙 페더.
그럼 나 칸 초과됐는데 이거 하나는 그냥 오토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땐 그 네 번째 걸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블랙 페더가 어딨어? 아.
블랙 페더가 위에 있어, 위. 오토, 오토 그거 아니야.
야, 쿨 타임 이십 퍼센트 증가네. 이건 무조건이네.
어.
나 뭐 빼야 되냐? 맨 마지막 거?
마지막 거를 그냥 오토로 밑으로 내려놓고 저걸 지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힘이 굉장히 많이. 나이스.
야, 지리네.
아니, 너무 세. 아니, 씨발, 피가 막, 한방 피 정도 날, 날아가갖고.
야, 대건, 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남녀야 대건 포지션이 너무 없어지는 거 아니야 또? 인간적으로?
아니, 근데 광역 스턴은 아니니까. 와, 근데 너무 세다, 딜이.
아, 그렇긴 하지.
아.